여러분 안녕하세요. 양평시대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오래간만에 여러분께 땅을 소개시켜 드리러 나왔습니다. 양평시대 부동산에서 적극 추천해 드리는 토지입니다. 땅이 약 1080평, 이 넓은 토지에 매매가 3억 1천만 원에 나온 급매물입니다. 양평과도 가까운 여주시 금사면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생산관리 지역에 위치해 있고 지목은 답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하시겠습니다.
여주시 금사면에 토지 안내하러 나왔습니다. 여주하면은 멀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금사면 같은 경우는 양평에서 차량으로 약 10분 거리, 그 정도 위치에 한 곳이 여주시 금사면인데요. 지금 전면부에 보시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요 뒷부분에 있는 도로 옆부분 토지까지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도로 오시면 도로랑 같이 붙어 있고요. 땅은 알땅으로 1080평입니다. 어마어마한 크기의 초급매 토지 안내해드리러 급하게 나왔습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 지역이고요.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1080평인데요. 지목이 답인 경우에 이제 논농사를 하시거나 평탄화 작업이 안 된 경우가 많습니다. 도로랑 지대가 낮아서 성토를 하시거나 그런 비용이 많이 드는데, 이 토지 같은 경우는 전부 성토가 완료가 되어 있고 평탄화 작업이 완료가 된 토지입니다. 그 말은 토목 비용 많이 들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주변으로 이렇게 도로가 붙어 있고요. 땅 저 건너편에도 구거부지가 붙어 있기 때문에 1080평 플러스 약 100평 정도 추가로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조심히 생각해 봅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토지를 안내해 드리면서 살살 걸어가고 있는데요. 지금 향은 전면부에 산이 보이는데 이쪽으로 정남향이 되겠습니다. 반대편 방향으로 북향이 되겠는데요. 땅이 넓어서 정남향으로 집을 안 치셔도 되고, 추천 용도로는 이쪽 편에 건축을 하셔서 숲세권, 쪽 오른쪽에 산을 보시면서 숲세권으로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들어오는 부분에 싸 이런 거 안 보였고요. 안쪽으로는 펜션이 많이 위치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천용도, 주택용지, 펜션, 애견사업장, 애견훈련장.
보존관리지역, 생산관리지역은 근생도 가능하니까요. 넓은 토지를 구매를 하셔서 집을 지으실 계획이 있는 분들, 약 200평의 집을 건축을 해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양평에서 가까운 여주시 금사면에 있는 이 토지 안내해 드립니다.
1080평에 3억 1천만 원, 평당 28만 7천원 꼴 되는 토지입니다.
양평에서 웬만한 토지 약 100만 원이 호가합니다. 토목하고 평탄화 작업을 한다면 120, 30만 원 넘어가는데 평탄화가 끝나 있기 때문에 비용 크게 안 들이는 토목공사 하시고, 지금 제가 보이는 이 자리에 남향으로 정면에 산이 보이게끔 앉히시고, 안쪽으로는 이렇게 프라이빗한 공간을 만드신다면 정말 정말 나만의 궁전, 나만의 놀이터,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거듭 탄생하지 않을까요? 나만의 아방궁도 가능해 보입니다. 펜션을 만약에 고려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입지 조건 나쁘지 않습니다. 광주 원주간 고속도로 흥천 이포 IC에서 차량으로 10분, 중부내륙고속도로 북여주 IC까지도 차량으로 10분 거리에 위치한 서울과의 근접성 또한 훌륭합니다. 분당까지의 거리는 약 1시간 이내 도착할 것으로 보이고요. 잠실까지도 약 1시간 이내에 있는 급매
1080평에 3억 1천만 원.
찾아보세요. 인터넷에 이 가격은 없습니다. 정확히 말씀드린다면 가격 자체에 굉장히 메리트도 있고요. 생산관리지역이라는 그러한 메리트도 있습니다. 이 가격은 소비자 가격이 아니라 도매가로 보셔도 무방할 듯 합니다. 땅의 도매가, 인터넷에 돌지 않는 정말 좋은 땅은 바로 매매가 이루어진다는 점, 오늘 여러분께 과감하게 안내해 드리러 이 땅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전면부에 말씀을 드렸듯이 전면부에 보이시는 앞부분에 주차 공간을 만드시고, 이쪽 안쪽으로 펜션 두세 동은 충분히 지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주택 건축을 하시는 분들도 이 부분을 활용을 하셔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듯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말도 안 되는 가격 1080평에 3억 1천만 원, 평당 28만 7천원 생산관리지역의 토지를 안내해 드렸습니다. 너무도 활용성이 높은 토지입니다. 도로와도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많은 분들의 문의가 예상됩니다. 내일 전화해야지 하지 마시고 바로 전화주세요. 그럼 오늘 하루도 멋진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